엄마.
아빠.
아빠.
지명이도 아빠. 아이, 잘하네.
아빠.
아빠.
아빠. 아빠.
도율이 지명이 사랑해요. 이쁜 집. 윙크.
<laughs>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누가 형이에요?
나가 잘이에요.
누가 동생이에요?
나 이거 전지예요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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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상어가 빼졌죠? 동생도 주세요, 도율아.
이거 뒷거 이거.
응.
아, 그 이거 아니야? 그러면 뭐 지금 보지 저기?
동생 주세요. 하나.
아까 이거 아니야? 이거 뒷거 이거? 아가 나와요. 아가 나와요. 아가 나와요.